임영웅님의 이제 콘서트에 엠씨를 맡은 엠씨 배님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과 글을 좀 올렸습니다. 지금 이 모습인데요. 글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임영웅 콘서트 앙코르 이제 마지막 고척 스카이돔 무대에 올랐다. 지난 이백십구 일을 함께하면서 이제 딱 하루밖에 남지 않았다. 혼자 세 시간 콘서트를 이끌어 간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 늘 영웅시대 덕분에 힘이 난다며 웃어 보인다. 지난 콘서트 때 인사하고 퇴장하려던 찰나 먼저 내 대기실에 들어와 형 고맙다고 고생했다고 이야기를 건넸다. 훨씬 더 힘들 텐데 앵콜콘 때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다. 그리고 밴드 대기실로 향했다. 이 말은 이제 지금 이렇게 엠씨 배님에게 와서 먼저 인사한 것처럼 밴드에게도 가서 인사를 한다 이 말이죠. 역시 히어로는 히어로다. 사진은 지난 티빙 생중계 날 함께한 것 하면서 미국 엘에이 콘서트도 화이팅! 나와 있네요. 와, 정말 이 아티스트 임영웅의 좀 인성이 좀 나오는 부분이죠. 탑클이잖아요. 이제는 뭐 임영웅이. 근데 이렇게 또 먼저 엠씨분, 밴드분들께도 먼저 가서 인사를 하는 모습. 벼가 이제 좀 익을수록 머리를 숙인다고 하는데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이 정말 탑클의 어떤 클래스를 좀 보여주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. 또 이제 고척돔 후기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제 영님이 임영웅님의 우부를 불렀어요. 이 노래는 들을 때마다 좀 이렇게 위로가 된다라는 좀 말을 합니다. 막 심장이 내려앉는 이제 그런 모습, 그런 감정을 느꼈다고 해요. 또 이제 연령 조사를 좀 했습니다. 백 세 넘으시는 어르신이 계셨대요. 형님, 오빠 때 카메라 잡히신 형님분들의 표정이 너무너무 좋았다고 합니다. 또 노부부, 뭐 아버지 부를 때는 이제 아들, 손자, 동생, 오빠, 친구, 형까지 다 챙겼고요. 와, 지금 백 세 넘으시는 어르신분이 계신 게 굉장히 눈에 확 들어오네요. 또 사람이 정말 많았대요. 이제 두 시간 전에 갔는데 포토존 줄만 뭐 거의 한 시간 대기를 좀 했다고 합니다. 입장하는데도 한 삼십 분 걸렸대요. 또 이분은 이제 삼 층에서 봤는데 삼 층인데도 시야가 좀 좋았다고 또 하네요. 영웅님이 정말 이렇게 돌출 나와서 원형을 돌 때 한 분 한 분 다 반응을 하고 계단석에 있는 분들 계속 보면서 눈빛을 좀 발사를 했다고 합니다. 또 영님이 물을 이제 뿜었거든요. 생수를 마시고 팍 하는데 이게 말이 뿜었다지 뭐 거의 그냥 세수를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. 많이 못 나갔습니다. 좀 시원한 어떤 미스트 같은 느낌, 좀 그런 느낌이 좀 아니었나 싶어요.
재치 있는 모습입니다. 많은 분들이 귀엽다, 진짜 귀여워, 세수한 거 아니에요? 뭐 다양한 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 노래 시작하기 전에, 신곡 부르기 전에 이제 팬들이 막 사랑해 사랑해 외치니까 영웅님이 부드럽게 사랑합니다 라고 딱 말을 했습니다. 정말 나지막하고 듣기 좋은 목소리를 또 했다고 해요. 또 이런 멘트를 했어요. 비록 이제 스포트라이트는 제가 제일 많이 받고 있지만 화려한 빛 뒤에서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의 노고가 있다는 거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. 또 감사한 마음을 좀 표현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항상 트로피를 들 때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막상 올라가면은 해야 될 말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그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그 트로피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말을 하는데 멀리 있는 백석까지 다 바라보는 이제 그런 모습. 또 이런 멘트도 했어요. 항상 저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주신 사랑을 평생 생각을 하면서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오래오래 너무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보시면 이제 지겨워하시고 금방 떠나실까봐. 왜냐면 팬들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소리를 냈어요. 그랬더니 영웅님이 아니에요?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랬더니 이제 팬들이 네! 라고 답을 하죠. 나중에 저 사만 명 공연장 오픈했는데 이만 팔천 명만 들어오기만 해봐 하면서 막 웃습니다. 백석이 빵 터지죠. 그럴 리가 있나요? 이 말은 또 조만간 영웅님이 또 공연을 하겠다 이런 의미죠. 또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 노래를 막 부르면서 영웅님의 선글라스를 꼈다가 벗었다가 꼈다가 벗었다가 좀 잔망미를 좀 선보였습니다. 또 이제 물을 뿌렸잖아요. 근데 전에는 좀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다 하면서 물을 확 뽑았습니다. 근데 물이 이제 좀 많이 못 뿜어 나가갖고 미스트 막 턱 아래 살짝 이렇게 내려오고 그런 느낌이었죠. 나중에는 코디분이 막 와서 막 닦아주셨대요. 엘에이 공연에서는 물 뿌리는 건 안 할 것 같습니다. 에스비에스 방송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런던보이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. 오늘 이제 팔 강을 했거든요. 프랑스랑 잉글랜드가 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좀 희비가 엇갈린 게 뭐냐면은 런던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친구들이 좀 상대팀이 되어 좀 경기를 한 거죠. 원래 경기가 끝나면은 경기의 서사에 맞게끔 노래 갖고 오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진 팀에게는 뭐 어게인, 뭐 또 졌다 이제 이런 의미로 틀어줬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임영웅님의 런던보이가 나왔습니다. 잉글랜드가 했으니까 나온 것도 있고 또 오늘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페널티킥을 받았어요. 근데 못 넣었습니다. 근데 공을 찬 선수랑 막은 이 골키퍼랑 같은 팀에서 활동을 하는 친구예요. 나라가 다를 뿐이지 이제 그런 상황이고, 두 사람 다 토트넘 소속이었고 손흥민 선수가 지금 또 같은 팀에 있죠. 좀 짠한 장면이 아니었나 싶은데요. 지금 이렇게 딱 여기에 맞게끔 또 이렇게 런던보이가 흘러나왔습니다. 또 굉장히 길게 나왔거든요. 많은 분들이 이제 지금 축구 때문에 주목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의 신곡이 딱 나왔습니다. 자작곡이고 또 딱 들어맞는 이 서사, 너무나도 의미 있는 등장이 좀 아닌가 싶네요. 또 이제 은하스타가 소개해드렸어요. 이제 영웅시대 분들 친해지라고 막 인사하면서 서로 좋은 분 있으면 소개도 하고 다리를 놔주세요라고 막 이렇게 사랑으로 아름답게 막 이야기를 하다가 저랑은 말고요 하면서 딱 이렇게 차단을 치죠. 손으로. 차단벽이라고 딱 말을 합니다. 이러다가 그 이후에 갑자기 차단벽 잠시 해제할게요 하면서 팬들과 아이 컨택 시간을 좀 갖습니다. 굉장히 귀여웠다고 해요. 차단하는 게 진짜 귀여웠다. 물 뽑는 거는 뭐 세수했다. 이런 말이 굉장히 많죠. 그리고 이제 이번 공연에 데스파시토가 제일 말이 많네요. 너무너무 좋았다고. 어떡하면 좋아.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. 다들 좀 깜짝 놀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을 뿜게 된 이유가 노래를 부르고 마지막에 그냥 조용히 와서 이제 물을 마신 거예요. 즉흥적으로 좀 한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편곡 이후에 아비앙또가 더욱더 좀 강렬해진 것 같다. 뭐 이런 말을 합니다. 정말 이 한국의 전통미를 다 끌어당긴 전통 문양이며 뭐 의상이고 배경이고 뭐 정말 완벽한 무대였다고 해요. 이거는 정말 유튜브에 나중에 좀 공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근데 또 엘에이 공연 때문에 또 그 끝나고 좀 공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 영웅님이 팬들과 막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복근 이야기가 좀 나왔어요. 그랬더니 영웅님이 아주 단호하게 복근이요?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팬이 이만큼 널 사랑한다 이런 멘트를 적었나 봐요. 읽어주면서 굉장히 좀 좋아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복근이 만들어질 시간이 있을까요? 영웅님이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. 공연을 또 하면은 삼십 킬로그램 되게요? 뭐 이런 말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공연 한번 준비할 때 새로운 댄스를 또 습득을 하고 해야 되니까 살이 좀 어마무시하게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. 뭐 노래, 춤 다 하잖아요, 혼자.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복근이 형성이 될 시간이 없죠. 좀 살이 좀 붙고 해야 되는데 또 이번에 이제 아이돌 댄스 엄청났잖아요. 뭐 이거 하나 봐도 정말 임영웅이 얼마나 이번 콘서트에 노력을 했는지 좀 알 수 있죠. 또 엘에이 콘 때라면 또 바뀔 것 같아요. 아직 좀 시간이 있으니까 영웅님이 이번엔 또 새로운 또 댄스 무대를 좀 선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이제 영웅님이 댄스 브레이크를 했는데 많이 했잖아요. 음악방송에서도 했고. 근데 정말 오늘 같은 경우는 막 정말 이 콘서트에서는 몸이 막 부서질 것 같았대요. 이 말은 영웅님이 절도 있게 좀 했다는 걸 좀 알 수 있죠. 춤이 점점 느는 것 같습니다. 영웅님이 돌출 무대를 좀 걷다가 이제 팬분을 발견을 하고 볼하트를 좀 해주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. 반대쪽에는 이렇게 손으로 또 총을 발사하면서 소통을 좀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근데 좀 카메라가 좀 포착됐거든요. 영희 모습을 좀 끊임없이 찍는 모습이었어요. 사람을 들고 찍더라고요. 이것도 이제 또 엘에이 콘 때나 차후에 좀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. 드론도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뭔가 좀 크게 좀 활용이 될 것 같아요. 뭐 유튜브 또 공개가 될 수도 있죠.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준 영웅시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오늘은 고척으로 이행시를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운 띄워주세요. 그랬더니 고 하고 외치는데 중구난방으로 막 나와요. 그러니까 영웅님이 자, 하나 둘 셋 맞춰서 하나 둘 셋 했더니 고라고 외칩니다. 고맙고 또 고마운 또 이 마음 하나 둘 셋 했더니 척 외치죠. 척하면 척 알아주실 거죠 여러분 하면서 마무리를 좀 합니다. 팬들은 네 라고 말을 하고요. 영웅님이 작은 하트를 만들면서 사랑합니다 라고 또 하트를 발사하는 모습이었어요. 또 이제 서울콘 같은 경우는 스님이 두 분 오셨대요. 이게 큰 전광판이 딱 나왔는데 그분들께서 하신 건지 정확하지 않지만 하트 무대 끝쪽에 걸어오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다가 이렇게 합장하면서 좀 인사를 했다고 해요. 센스 있죠. 아마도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스님들께 좀 인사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. 야, 이 라이브한 이런 순간에 또 이렇게 딱 맞게 인사를 또 했네요. 스님들이 정말 뿌듯했을 것 같습니다.